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라. 아멘. 한번 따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광야의 신혼생활.
광야의 신혼생활.
아멘. 예, 오늘은 이 말씀 가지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이 조금 좀 이해가 안 되는 구절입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많은 이제 범죄 가운데서 어, 날마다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흉악한 주를 반복하여 떠나는 죄들이 이렇게 만연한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저 백성이 회개할 줄도 모르고 너무나 소망이 없다고 막 울고 맨날 예레미야는 울면서 기도하는 게 이제 평생의 사역이었던 것 같아요. 저 백성이 소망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어느 때까지 우리가 이렇게 어, 타국에 이렇게 많이 압제를 받고 포로된 생활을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이게 예레미야처럼 평생 자기 기도 응답을 못 만나고 어, 이렇게 죽은 선지자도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이 백성의 죄악과 또 이 백성의 핍박받는 것에 대해서 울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로 이제 소망의 말씀을 주시면서 내가 언젠가 이 백성을 다시 구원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근거로 뭐를, 뭐를 여기 이 말씀에서 하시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혼의 때의 사랑.
신혼의 때의 사랑.
예, 이스라엘의 신혼의 때의 사랑을 내가 기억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이 백성을 구원하겠다. 근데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신혼의 사랑의 때가 언젠가 라고 어, 신혼이 가장 이렇게 열정적이면서 어, 주님과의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의 때잖아요. 그 이스라엘과의 그 신혼의 사랑의 때를 기억해서 내가 이 백성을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오늘 구절인데, 근데 좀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느 때가 신혼의 사랑의 때일까라고 하면은 그 뒤에 나와요. 바로 어, 따라해 볼까요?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라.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라. 예, 이게 정말 기가 막힌 어, 말씀이고, 사람의 어떤 선입견과 이 생각을 완전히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정말 안타깝죠. 안타깝다. 우리 입장에서 안타깝죠. 왜냐하면 신혼의 사랑의 때가 가장 이스라엘 나라가 강성하고 또 대적들도 없고 평탄하고 부귀와 뭐 이런 걸 다 누리는 때가 신혼의 사랑의 때면 좋은데, 저기 성경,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
한번 따라서 다시 한번 고백해 봅니다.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나를 따를 때, 그때가 인간에게는 제일 고통받는 때고 제일 아무것도 없는 때고 제일 불안한 때고 제일 힘든 때인데, 그때를 하나님은 신혼의 사랑의 때로 기억을 한다는 말씀이 되게 저는 당황스럽고 어, <laughs> 되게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나를 따를 때
근데 하나님은 그때를 너무 좋아가지고 하나님 입장에서 그래서 그때가 너무나 이게 벅찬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기억하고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이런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처음에 접하고서 되게 당황스러웠지만, 아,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행복은 분명히 다른데, 우리의 초보적이고 어린 시야가 세상을 다 이해할 수 없고 어, 그렇듯이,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지각에 뛰어나시고 온전한 사랑을 가지신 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 에, 광야 안에서 어, 참된 사랑이라고 느끼셨던 원리가 있을 겁니다. 그 원리를 항상 우리가 바라보려고 할 때 우리 안에 참된 누림이 있고 또 성장이 있고 또 신앙생활에 참된 비법들을 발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광야를 왜 하나님께서 신혼의 사랑의 때라고, 가장 완전한 때라고, 완, 가장 어, 황홀한 때라고, 신혼이 가장 황홀한 때잖아요. 예, 그때라고 보셨을까요? 그것은 첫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간절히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는 때, 예, 그때가 광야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는 때
아, 이렇게 사람이 타락한 본성 안에서 어, 그런 옛날에 속담이 있습니다. 이렇게 서 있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앉고 싶고, 앉고 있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우리는 눕고 싶고, 어, 눕고 있다 보면은 자고 싶고, 어, 자고 있다 보면은 잠이 줄지 않고 계속 잠이 들어요. 예, 이런 게 이제 몸의 어떤 우리 사람의 특성이듯이 죄성이라는 게 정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작은 죄 하나에 멈출 줄을 모르고 계속 우리의 죄악된 근성은 계속 그 죄를 쌓아가고 더 깊어지고 강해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 죄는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요약할 수 있냐면, 죄는 그 원어, 성경의 원어를 보면은 정확한 뜻이 과녁에서 비껴나갔다는 말이 죄의 정확한 그 원어의 뜻인데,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분리된 삶, 과녁에서 비껴나갔다는 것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그게 생명이고 어, 누림이고 완전함인데, 죄라고 하는 것은 항상 분리됨을, 그리고 스스로 사는 삶을, 연합된 삶이 아니라 계속 분리된 삶을 어, 말하는 것이 바로 죄의 원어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죄악된 특성 가운데 늘 깨어있지 못하면 어떻게 살게 되냐면 스스로 살게 되고 또, 어, 그 죄의 문화의 한복판에 살게 되면서 깨어있지 못하면 세상에 동화되어 살게 되고 점점, 어, 가만히 우리를 두게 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으로 그렇게 분리된 삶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연약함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의식 없으면 그렇게 살아요. 근데 광야를 왜 하나님께서 정말 감당 못할 사랑했다라고 이렇게 말하시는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너희가 무엇도 의지할 것이 없기 때문에 오매불망 눈만 뜨면 구름기둥 언제 뜨나, 불기둥 언제 뜨나, 만나 언제 주시나, 어, 대적으로 싸울 만한 그 어떤 능력도 없기 때문에 오로지 이 모든 것이 내가 나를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오직 인류의 역사 가운데 가장 많이 주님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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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볼 수밖에 없었던 환경과 모든 것이 바로 광야의 시간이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얼굴만을 구하는 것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반복하여 강조하세요. 어, 어, 다윗이 어, 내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말을 듣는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과 합한 것을 이렇게 구했기 때문인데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우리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주와 우리와 연합되어서 어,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가는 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따라합시다. 성전. 성전을 통해서 주와 우리와의 그 끊어졌던 것이 다시 회복이 되고, 그리고 그 안에 거처를 삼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거처를 삼으시는 게 성전이고, 우리 또한 주님과 연합되어 영원한 거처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 어, 새 예루살렘이죠. 그래서 어, 주님은 그 거처된 또 주의 신부된 우리와 연합되는 것에 제일 관심이 많으신데, 그것이 바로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막으로 주님과의 우리와의 죄악된 이후에 연합이 회복이 되고, 그것이 성전으로, 솔로몬의 성전으로 이렇게 또 더 성, 견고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서 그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 교회 생활로 이어지면서 그것이 요한계시록에서 새 예루살렘의 완성으로 어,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성경의 완전한 맥 가운데서 주님이 가장 오매불망 원하시는 것은 어, 주의 성전이 아름다운 영원한 성전 새 예루살렘으로 완성되면서 주님의 꿈, 주님의 꿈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와 완전한 연합을 이루시는 것이 주님의 성경을 완전히 꿰뚫는 주님의 간절한 꿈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서 성전의 재건, 성전의 건축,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꿈인데, 다윗이 인간적으로는 어, 밧세바를 이렇게 범하고 살인도 하고 교만도 하고 인간이 지을 모든 죄의 총합은 다윗이 다 졌어요. 근데 그런 부족한 다윗을 왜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시냐면 그것을 능가하고도 넘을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가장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그 간절한 소원을 바라봐 주기 때문에 다윗이 내 마음과 같은 걸 바라보고 있다. 그 뜻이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마음에 합하다. 어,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걸 다윗도 볼 줄 알기 때문에 내 마음에 합한 거예요. 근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주님과의 연합을 꿈꾸는, 다윗은 평생 주님의 성전을 짓는 준비를 다윗이 다 해요. 그리고 가장 큰 소망이 주의 성전을 사모해요. 그리고 그 준비를 모두 다 해요. 모든 꿈이 나는 이렇게 왕궁에 있는데 주님은 어 그냥 이렇게 천막 같은 곳에 계신 것이. 그래서 성전에 지을 첫 생각을 한 게 이제 다윗이에요. 어, 그래서 주의 성전을 짓자. 그래서 그 성전은 어, 이 땅 위에서는 그냥 성전 건축이었지만 그것은 영적인 의미로 새 예루살렘의 주님과의 아름다운 연합, 특 모든 역사는 새 예루살렘의 완성으로 창세기부터 시작했던 게 요한계시록에서 어, 끝납니다. 주님은 그걸 향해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어, 그만큼 주님은 무엇이냐면 우리와의 연합을 너무나 소원하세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주님 말고 바라볼 게 너무 많아. 주님 말고 의지할 게 너무 많고 주님을 굳이 찾지 않아요. 근데 우리의 죄성 안에서 그래요. 근데 우리가 꼭 보면 주님을 아주 그냥 죽도록 찾게 되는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이 죄성 안에서 좋을 때 주님을 찾으면 제일 좋은데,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은 너무 귀하신 분들이야. 어, 이렇게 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을 찾고 내 모든 신앙 고백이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으로 이렇게 하루를 연다는 것은 너무나 귀하신 분들이 여기 모여 계신 것 같은데, 보편적인 우리의 죄성 안에서는 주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들을 볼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꼭 인생의 광야 같은 일이 있을 때는 발에 불 떨어지고 너무 힘들 때는 그때서야 이 죄성이 회개를 하고 정말 숨쉬는 모든 순간 주를 바라보게 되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에 눈먼 바보는 이해타산을 따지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그가 어떤 이유가 됐든지 간에 나만 바라봐주면 그걸로 인해 꽉 채워지는 게 사랑이에요. 사랑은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불리해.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져. 근데 그의 마음은 가득 채워져 있어. 사랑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에 눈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뻔히 우리가 이렇게 온전한 제정신일 때는 꼭 주님을 안 찾을 때가 많고, 너무 이렇게 힘들고 고난이 있고 어려울 때만 주님을 바라보는 때가 일반적으로 많이 있지만, 근데 그거를 따지지 않고 하나님은 내가 사랑하는 자가 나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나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너무나 좋은 거예요. 인류 역사 가운데 이렇게 주님을 바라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 시기가 언제예요? 광야. 광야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주만 오직 바라보고 있으니까 주님은 그것으로 마음이 꽉 채워지는 것입니다. 아, 신혼의 때는 어, 이렇게 데이트할 때는 뭐 각자 집에 있다가 이렇게 뭐 몇 시간씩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데이트지만, 신혼은 비로소 같이 사는 거잖아요. 음, 광야가 왜 주님이 기억하시는 신혼의 사랑의 때냐면 이 원리 우리가 알면 됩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순간 주를 바라보라.
모든 순간 주를 바라보라.
어, 모든 순간 주를 바라보는 것이 광야의 원리이기 때문에 에, 주님께서는 그 광야를 잊지 못하고 그때를 기억해서 내가 너에게 은혜를 더 베풀겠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에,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원리를 적용해서 아, 내가 아, 다른 바라볼 것들이 참 많지만 모든 순간에 모든 행함과 모든 걸 할 때 우리 한세교회에서 늘 말하듯이 모든 범사에 주 예수를 어, 부르는 것이, 그것이 결국 신앙생활에 복잡한 모든 이론을 뒤로하고 주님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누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 주님을 모든 범사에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는 신혼의 사랑의 은혜를 풍성히 더욱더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음, 근데 그 이것에 있어서 이제 한 가지 더 은혜 받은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보통 십계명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거 안 지키면은 이제 어, 형벌을 주시고 이거 지켜야 된다고 이렇게 어떤 규제와 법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십계명을 생각할 때. 근데 그 일 계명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것이 또한 주의 사랑의 마음을 표현한 구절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하게 돼요. 일 계명이, 십계명의 일 계명이 무엇이죠? 퀴즈. 새벽에 막간 퀴즈를 한번 내보면 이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도 정답이고, 어, 두지 말라도 정답이야. 왜 그러냐면 옛날 성경이 이제 개역 한글 성경을 우리가 많이 썼는데 거기에는 번역할 때 비슷한 표현이지만 섬기지 말라로 되어 있었고, 그래서 성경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읽으신 정말 훌륭하신 분들은 섬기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어, 요즘에 이제 바뀐 성경을 보면은 거기는 새롭게 번역이 돼서 어, 나와 너 사이에 두지 말라, 두지 말라로 되어 있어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근데 이것도 이제 원어를 알아야 되는데, 원어를 알면은 섬기지 말라는 조금 이렇게 어, 맞긴 맞지만 더 정확한 표현이 이제 두지 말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정돼서 어, 개역 개정으로 이렇게 새로 나온 거죠. 근데 두지 말라는 것의 원어가 무엇이냐면, 너무 누군가를 사랑하면 내 사랑하는 나의 얼굴과 그 내 사랑하는 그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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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여자분들에게는 이제 그 오빠가 되겠지만, 아무튼 그 아니면 이제 할아버지에게는 손주가 되겠지만, 너무 사랑하는 그 정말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 유행가 가사처럼 막 그런 사람. 십계명의 일 계명이 뭐냐면 그냥 무서운 하나님이 너 이거 못 지키면은 응? 재미없어? 이렇게 협박하는 구절이 아니라 일 계명이 따라합시다. 나와 너 사이에 그 어떤 것도 어, 끼어들게 하지 말라는 정말 사랑 로맨티스트이신 하나님이 네, 내가 네 얼굴을 날마다 보게 하라는 뜻이에요.
나와 너 사이에 그 어떤 것도
이게 원어로 봤을 때 어, 이게 섬기지 말라가 아니라 어, 두지 말라. 다른 신들을 나와 너 사이에 두지 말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끼어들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해요. 저는 아직 손주를 보지 못해서 그 경지를 내가 깨달을 수가 아직 없네요. 근데 이제 설교자가 그러니까 이런 경험들을 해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더 계시가 열리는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손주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 설교를 다시 한번 더 리얼하게 할 수 있는데, 아, 주여, 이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상상을 해볼 때 이제 연애할 때 연애할 때 막 보고 싶은데 계속 보고 싶은 거를 여러분도 다 경험하셨죠? 예. <laughs> 그럴 때가 있어요. 보고 싶은데 계속 보고 싶어. 그리고 이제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나. 이렇게 어, 그녀를 보고 데이트하고 집에 와서 누웠는데 천정에 그녀의 얼굴이 둥둥 떠다닌다든지 뭐 이런 일이. 근데 뭐 하도 옛날 일이라 요즘은 뭐 기억도 안 나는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아, 이렇게 또 이렇게 말하면 또 아내가 서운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주여, 그 사랑할 때는요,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그거 생각밖에 안 나잖아요. 근데 십계명이 오해를 많이 받았는데 주님이 그만큼 내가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네와 나 사이에 끼어들게 하지 말라. 우리는 광야의 원리 안에서 이렇게 주님은 나를 집중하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시는데, 우리가 너무 그 사랑의 눈이 먼 하나님께 몹쓸 짓을 많이 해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그렇게 다른 걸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뭐 이유가 어떤지 간에 그거는 원치 뭐 이렇게 보지 않으시고 어, 자기 발에 불 떨어져서 살려주세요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광야가 그런 건데 지금 어? 주님밖에 지금 날 살릴 게 없으니까 계속 바라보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좋대요. 그 말이 뭐냐면 그만큼 하나님은 사랑의 눈이 먼 사랑의 에, 본체이시기 때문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그 짝사랑이신 하나님께 나도 나의 사랑을 모든 범사 가운데 주를 바라보려고 할 때 그 사랑이 아름답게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신혼의 사랑으로 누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왜 광야를 하나님께서는 신혼이라고 말을 하시는가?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드러나는 곳이다.
드러나는 곳이다.
아멘. 또 신혼생활의 두 번째 묘미가 있습니다. 예, 옛날 말부터 어, 친한 친구끼리는 절대로 자취를 둘이 같이 하지 말라. 뭐 이런 이제 인간계에 내려오는 명언이 있어요. 왜냐하면 잠깐 잠깐 볼 때는 괜찮은데 이제 둘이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어, 또 우리 또 이제 우리 그 오빠랑 연애할 때가 딱 좋았어요. 연애할 때까지가. 근데 이제 같이 살기 시작하면 어, 제가 들은 말 중에 어, 이렇게 이번에 결혼 세미 뭐 그 성 가치관 교육 세미나 할 때 이제 신혼 커플들을 이렇게 인터뷰를 해서 틀어줬던 게 참 되게 강사님이 지혜롭게 그 강의 구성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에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팔 년 했던 커플이 나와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거기에서 보면 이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팔 년을 연애를 했으면 이제 알 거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그렇게 연애를 아무리 길게 해도 그건 연애고 결혼하고 나면은 또 다른 새로운 면들이 발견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만장일치로 됩니다. 예, 경험을 다 해보셔서. 이게 같이 산다는 문제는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철저하게 드러나는 걸 경험하게 돼요. 근데 이제 광야 가운데서 나타난 두 번째 특징은 철저하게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어, 어, 사람이 평탄하고 좋을 때는요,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광야를 주시는 것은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나도 몰랐고 남도 몰랐고 모두 몰랐고 하나님만 알고 있었던 그 나의 감추어졌던 어떤 면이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물 아래 가려져 있는 진흙탕처럼 그냥 이렇게 맑은 물이 위에 떠 있고 보통 진흙탕 물을 컵에 담아서 오래 두면은 이렇게 뻘 같은 게 이렇게 가라앉고 위에는 맑은 물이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이제 자기가 자기를 느꼈을 때 밑바닥에 있는 것은 잘 보지 못하고 자기 그냥 맑은 물로 착각하면서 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은 꼭 우리를 완전히 맑은 물로 만드시기 위해서 가끔씩 그 컵에 담겨 있는 뻘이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그것을 따라합시다. 흔드시고 어, 휘저어버리시고 어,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어떤 혼동스러운 환경과 어, 뭔가 불편한 상황 가운데 우리를 몰고 가실 때가 있는데 그것은 징벌이거나 또 그것은 우리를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사랑받는 민족인데 광야 가운데 이끄신 것은 거기에 애굽의 종살이하면서 온몸에 더덕더덕 붙어 있었던 그 죄된 근성과 노예된 근성과 축복의 가나안 땅에 어울리지 않는 여러 가지들이 그 광야 생활 가운데서 온갖 불평과 원망과 분, 분냄과 또 당지음과 거역함과 이런 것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너무나 낱낱이 다 드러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흔드시고 휘저으시고
어, 광야의 생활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은혜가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남도 속고 나도 속았던, 나도 몰랐던 내 안에 가라앉아 있었던 그 많은 죄성과 육신과 자아의 뻘들이 드러나는 것들을 경험케 하세요. 그래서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 주님을 그냥 인격적으로 영접하여 나의 구주가 된 개인적인 주님을 어, 이렇게 섬기는 차원에서도 신앙생활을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더 우리를 정금같이 하시기 위해서 필수로 필요한 것이 어, 따라합시다. 우리가 드러나고 어, 드러난 것들을 가지고 회개하고 또 나의 바뀌지 않았던 나의 모든 모습들이 다시 한번 깨지고 다시 한번 재조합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반드시 우리한테 원하세요. 그래서 어, 우리는 구원받았을 때는 그냥 정금의 원석 같은 상태이지만 그것이 성경 말씀에 의하면 그대로 고정 상태에서 두시는 어, 인도하심은 없어요. 성경에 보면 어, 그가 나를 깨뜨리실 때가 있고 그가 나를 다시 흩으실 때가 있고 다시 한번 우리를 이렇게 물 가운데 잠기게 하실 때가 있고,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은 다 따라합시다. 정금같이 우리 안에 있는 여러 찌꺼기들이 드러나서 그걸 다 버리고 깨닫고 봐야 깨닫고 버리죠.
정금같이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런 우리 안에 더러운 이물질들과 그런 것들을 어, 드러나게 하시고 음, 놀라게 하시고 어, 막 회개하게 하시는 그런 환경들을 우리한테 삶 가운데 주실 때가 있는데, 그것이 어, 그냥 짧은 눈으로 봤을 땐 광야와 같은 또 어, 무엇이 이렇게 불편하고 어, 대적들이 많고 또 불안하고 아무것도 없고 이런 인생의 어떤 기간들을 설정하셔서 그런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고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정금과도 같이 드러남과 버려짐과 새로 빚어짐을 통하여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은혜의 시간인 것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신혼생활을 할 때 두 번째 특징이, 연애할 때는 잘 모르지만 같이 살다 보면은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게 좀 신앙의 초보이거나 신혼의 초보일 때는 그 사람 문제로 보통은 하는데, 나중에 알다 보면 그 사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부딪힐 때는 내 안의 강함이 이게 뭐 다혈질이어서 뭐 그런, 그러고 내성적이어서가 아니라, 무서운 사람 중에 제일 무서운 사람이 차라리 다혈질을 욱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러나서 나도 죄인인 거 알고 너도 죄인인 거 알고 해서 회개가 빠른데, 이게 좀 차분한데 고집 센 거 있잖아요. 그게 제일 어렵고 제일 어려워요.
고래 움찔이 제일 힘들어. 왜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냐? 제가 그런 과 출신으로서 말할 수 있는 거죠. 조용하고 착한 것 같은데 고집 센 게 하나님이 봤을 때 시간 더 오래 걸려요. 더, 더 회개하게 돼요. 근데 그게 이제 처음에는 상대방의 잘못이라고 느껴지지만 나중에 주의 은혜의 빛이 임하면 아, 내가 상죄인이었구나. 이게 막 느껴지면서 그제서야 막 회개를 하게 돼요. 근데 이제 광야 생활에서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 생활이기 때문에 불평 드러나고 당지음 드러나고 거역 드러나고 교만 드러나고 다 광야에서 드러나거든요. 그때가 축복이에요. 그러면 따라합시다. 드러났을 때 당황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 두 가지 필요해. 그냥 따라합시다. 인정하고. 그냥 그거 막 자존심으로 막 아니다 뭐, 뭐 그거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도 공격하고 그럴 필요 없어. 그냥 드러났을 때는 인정하고 그냥 회개하면 돼요. 십자가 앞에 가져갔어. 저 이런 사람이에요, 주님. 어, 다 그 환경 문제, 그 사람 문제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다 제 안에 찌꺼기가 너무나 많아요, 주님. 아, 인정하고 회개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예, 그래서 두 번째 광야의 시간 안에서 회개하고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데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다음 세 번째 광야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따라합시다. 참된 연합으로 네, 이동하는 길이다. 예, 광야는 거기가 주 목적지가 아니고 주 목적지가 축복의 가나안 땅을 향해 이동해 가는 과정이 광야인데, 축복의 가나안 땅은 어, 신약 성경 안에서 그것을 해석하고 또 참된 의미가 무엇이냐면 성령님과 우리와의 완전한 연합을 누리는 것이 바로 가나안 땅의 상징이에요. 어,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이. 그래서 성령님과 우리가 완전한 연합을 누리는 어, 풍성한 것이 가나안 땅의 참된 의미이고 상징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광야의 생활은 언제 빨리 끝나냐면 주님과의 연합을 온전히 누릴 때 그만큼 이제 광야에서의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돼서 계속 어, 열 하루길인가 하면 갈 수 있는 그 광야길을 사십 년이나 돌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에 빨리 도착하면 그 목적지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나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연합 안에서, 연합 안에서 사는 것이 결국 이 광야의 목적이구나를 알고, 어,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에, 주님과의 연합. 근데 그 연합은 오늘날의 신앙생활에 대입을 하자면, 어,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처럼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인생은, 이 인생을 무엇이라고 말을 하냐? 광야의 시간, 또 지나가는 여행자의 시간, 어, 이렇게 지나갈 임시장막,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인생이. 근데 우리의 연합, 영원한 연합은 한 번 더 고백해 보겠습니다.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다음 시대, 네, 주님과의 연합을 이루는 그 영원한 영원한 주님과의 연합의 시대가 새 예루살렘이고, 그 다음 시대가 아, 진짜 살 본향이고, 여기는 그냥 이제 광야 같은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천년만년 살 것처럼 여기에 목적을 두지 마시고 주님의 새 나라와 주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그 나라를 향해 목적성을 가지고 완전한 연합을 훈련하고 어, 그 나라를 향해 가는 분명한 목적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승리의 삶을 살 수 있고, 그래서 인생과 신앙생활은 무엇이냐면 어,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신부 수업 받는 기간.
신부 수업 받는
아, 신부 수업 받는 기간이고, 메인 생활은 신부가 되어서 사는 삶이 메인이니까 이 땅에 가볍게 또 이 땅에 많은 소망을 두기보다 주님의 나라를 포커싱을 해서 그것을 향해 달려갈 때 우리의 삶은 더 가벼울 수가 있고 자유할 수가 있고, 어, 영원한 나의 혼인잔치, 그 나라를 향해 목적성을 가지고 갈 때 우리의 삶은 더 건강하고 주의 사랑과 은택을 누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광야 생활은 형벌과 고난이 아니고 신부 수업 제대로 받는 기간이구나.
광야 생활은 형벌과 고난이 아니고 신부 수업 제대로 받는 기간입니다.
아, 그래서 이때 주의 얼굴만을 구하는 원리, 내가 드러나고 인정하고 빨리 회개하는 원리, 그리고 이 땅은 잠시 임시처소이고 영원한 주의 연합을 바라보는 원리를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과의 아름다운 신혼생활을 오늘도 누리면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